아니 여러분들, 진짜 제가 신기한 거를 찾아냈거든요. 쿠키런 킹덤 띠부띠부씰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 쿠킹덤 띠부띠부씰이 아직도 좀 활발하게 약간 교환 거래가 되고 있더라. 아니 이거 뭐 깜짝 놀랐어. 보임? <laughs> 이거 지금 띠부씰 구매합니다, 교환할게요, 무료 나눔 이벤트 뭐 이런 식으로 거래하는데, 여러분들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솔직히 일부분에 불과해요. 아니 공공님, 이거 거래된다고 해서 신기하지도 않은데 뭐 다른 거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당연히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쿠키런 킹덤 띠부띠부씰에서 가장 귀한 녀석이 누군지 아십니까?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녀석, 바로 바다요정입니다. 요 녀석이 지금 쿠키런 띠부띠부씰에서 가장 비싼 녀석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네이버에 포켓몬 띠부띠부씰 시세 이런 거 치면은 뭐 뮤츠 여기 보시면 5만원, 뮤츠 B 45,000원, 지금 이런 것처럼 실제로 바다요정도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쿠키런 킹덤 바다요정 띠부띠부씰의 가격은 무려 적게는 15,000원에서, 진짜 엄청나게 사고 싶다 그러면 3만원에서 5만원도 줘야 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5만원은 진짜 미친 듯이 막 진짜 제발 살게요, 진짜 제발 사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5만원인데, 대충 거래 가격으로는 치킨 한 마리 25,000원에서 3만원 사이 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실제로 중고 사이트에서 다 찾아본 그런 결과입니다. 아니 솔직히 다른 스티커들은 귀한 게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일 귀했던 거는 바다요정이고, 다음으로 귀한 게 이제 시즌2, 이게 또 쿠키런 킹덤 띠부띠부씰이 시즌1이 있고 시즌2가 있습니다. 시즌1에서 제일 귀한 녀석은 바다요정이고, 시즌2에서 제일 귀한 녀석은 여기 보이는 바로 이 녀석 서리여왕이거든요. 이게 얼마냐? 이거는 한 5,000원 정도? 요거는 5,000원 정도. 근데 바다요정은 많게는 3만원, 적게는 15,000원 이런 식으로도 간다고 하니까 지금 이 띠부띠부씰이 진짜 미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분야의 전문가, 바로 저번에 그 띠부띠부씰 전부 모으신 분 계셨잖아요. 그분에게 한번 여쭤봤어요. 지금 띠부띠부씰이 중고거래 같은 걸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바다요정이 비싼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여쭤봤는데, 바다요정 자체가 1차 띠부띠부씰에서 처음 나왔는데 심지어 워낙 워낙 희귀해가지고 쿠키런 킹덤 띠부띠부씰 한참 핫할 때는 거의 한 5만원까지도 거래가 됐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띠부씰 모으시는 분들이 거의 다 모으고 구하시는 분들만 구해가지고 지금은 가격이 조금 내려간 상태긴 하지만 옛날에는 5만원 선까지도 거래가 됐다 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다른 띠부띠부씰은 뭐 예를 들면 퓨어 바닐라라든지 뭐 설탕 노음 이런 것들은 평균적으로 2,000원에서 2,500원 빵값 정도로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보시는 게 1차 녀석들이거든요. 요 녀석들이 이제 1,000원에서 1,500원. 근데 2차가 자연스럽게 빵값이 올라가면서 띠부띠부씰 값도 올라갔어요. 그래서 2차는 2,000원, 3,000원 정도. 아니 근데 쿠키런 킹덤 띠부씰이 포켓몬 정도야? <laughs> 아니 이 바다요정 쿠키가 거의 포켓몬으로 치면 뮤, 뮤츠 이 정도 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그리고 띠부씰이 얼마나 유명하냐면 제가 저번에 그 띠부띠부씰 관련 신청 받았었거든요. 근데 한 분, 두 분 정도 있을 줄 알았는데 와 무슨 열댓 명이 신청 주셨어가지고 그때 깜짝 놀랐잖아. 쿠키런 킹덤 띠부띠부씰 자기도 모으고 있다. 이게 바로 쿠키런 킹덤 띠부띠부씰의 인기가 아니었나. 진짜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쿠키런 킹덤 띠부띠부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흥미롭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지금 콩콩님, 저 쿠키런 킹덤 바다요정 띠부씰 있는데 혹시 이거 거래 가능한가요? 저도 치킨 한 마리 먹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밀봉된 상태면은 아마 구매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이미 개봉되고 막 핸드폰 뒤에 붙여버리기? 이런 식으로 붙여버렸다면 조금 안 팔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